오늘 플레이할 게임 열두 개의 자물쇠라는 핵병맛 게임입니다. 병맛과 퀴즈가 적절히 섞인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의 게임이라고 하는데 바로 플레이해 볼게요. 안녕, 내 이름은 플라스티신이야. 이런, 배가 아픈 게 금방이라도 쏟아져 나올 것 같아. 따시, 화장실에 자물쇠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바지에 지려버리기 전에 모두 다 열어야 돼. 오프닝부터 굉장히 병맛스럽죠? 금방이라도 바지에 지려버릴 것 같은 아저씨 표정 보세요. 빨리 열쇠 찾아가지고 저기에 있는 자물쇠들 싹 다 풀어주도록 합시다. 일단 오른쪽으로 이동해보면 아인슈타인 액자 같은 게 있고 플라스크가 있죠? 뭐야? 시험관이 일곱 개 있는데 뭐지? 어? 막 색깔이 바뀌네? 잘 모르겠고, 아래쪽에 이건 숫자가 일부터 십오까지 적혀있고, 아! 이거 이렇게 옮겨가지고 순서대로 배열하는 거 아닌가? 이거 어릴 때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일, 이, 삼, 사 됐죠? 아래쪽도 쭉 하면 될 것 같은데 귀찮으니까 일단 패스. 이건 뭐야? 오! 가위가 들어있어요. 챙겨주고 오른쪽으로 더 가보면 냉장고에 키시미시가 있네? 뭐야? 치즈, 소세지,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냉동실에는 어? 지금 열쇠가 있는데 얼음에 얼려져 있는 것 같죠? 이거 빨리 해동해야 돼. 자, 오른쪽으로 가보면 지금 가스레인지에 불 들어와 있죠? 이거 이거 여기 여기. 어? 안 올려지네. 어떻게 하는 거지? 일단 서랍장 뭐야? 다 잠겨있나? 어? 뭐 아무것도 없고, 여기 지금 믹서기가 있는데 이것도 쓸만한 것 같죠? 물도 나오고, 아니면 여기 오븐에다가 넣는 것도 안 되는 것 같고, 서랍을 열어보면 어? 이건 뭐야? 병따개 같은 아이템도 획득했습니다. 오른쪽으로 더 가보면 여기 잠겨있고, 지금 병 안에 열쇠 들어있잖아요. 왠지 물을 여기다가 싹 부어가지고 열쇠가 뽀로로로롱 올라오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이걸 뭐 지금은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오른쪽으로 더 가보면 창문 밑에 이건 뭐야? 이 세 개를 여기 오른쪽에다가 보내면 되는 건가? 이거 어릴 때 많이 하던 건데, 자, 얘를 여기로 보내. 그 다음에 여기로 보내고, 이거 굉장히 쉽죠? 이렇게 한 다음에 빨간색 보내고 파란색 일로와 초록색 딱. 저 아이큐 백칠십입니다. 이런 거 금방 풀어요. 어? 빨간색 열쇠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아까 문으로 돌아가봐. 아저씨 지금 지린 건 아니겠지? 아, 냄새 좀 나는데. 자, 오, 다행이야. 빵구만 지리고 <laughs> 똥은 싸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빨간 자물쇠가 이건가? 요거 열어. 오, 드디어 하나 여는데 성공했어요. 이번엔 왼쪽으로 가볼까? 뭐야? 여기 액자에 귤이, 어? 귤이 얻어지네? 귤 세 개를 확보했습니다. 그리고 소파 밑에 리모컨이 있거든요? 이 리모컨으로 티비를 틀어. 오! 고양이가 놀라가지고 바로 열쇠 떨어뜨리는 클래스. 자, 회색 열쇠를 얻었거든요? 회색깔 자물쇠가 가장 큰 거 이거네. 어?
아닌가? 아, 여기 위에 있는 쪼꼬미 이거였네. 바로 풀어줍니다. 지금 아이템은 굉장히 많이 얻었는데 어디에 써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오는 상태거든요? 또 왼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보면 이 컵은 뭐야? 어? 컵 챙기고 티비 밑에 서랍장에 어? 뭐 광고 보는 거 있는데 누르지 않을 거야. 제작자 이 녀석 똑똑하구만. 왼쪽으로 조금 더 가보면 여기 지금 곰인형 배가 갈라져 있잖아요. 가위로 이 실밥을 뜯으면 뜯어버려. 오! 와! 안에 조약돌 같은 게 들어있고 핑크색 열쇠 얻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키보드 위에 초록색깔 이거 뭐야? 어? 키보드? 어? 소리가 나요? 신기방기합니다. 왼쪽으로 조금 더 가보면 잠깐만, 지금 여기 선반 위에 일 오 삼 팔 오 이 돼있고 흰색 검은색이잖아요. 이거 왠지 피아노 건반 같지 않습니까? 일, 오, 삼, 팔 어디야? 팔, 오, 이. 오! 와우! 초록 색깔 열쇠도 얻어주고 일단 열쇠로 자물쇠부터 풀도록 할게요. 아저씨 참을 수 있지? 한 십 분만 더 버텨봐. 아니면 마지막 자물쇠만 남겨놓고 이 아저씨한테 한 이백만 원 정도 뜯은 다음에 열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자물쇠 두 개 해제하고 왼쪽으로 계속 가볼게요. 여기 보이는 모든 걸 의심해야 되거든요? 토갱스 아니고 외계인스 아니고 베개스. 어? 밑에 이상한 종이 쪽지가 나왔는데 구사이칠이라는 숫자가 적혀있네요. 기억해둡시다. 구사이칠. 서랍장은? 이건 뭐야? 이게 구사이칠인가? 구 뭐야? 어? 아, 이거 다 돌려야 되나? 어? 뭐지? 너무 쉽잖아. 노란색 열쇠 얻어주고 이거 창문 밑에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. 아, 이렇게 쭉 이어지는 구조구나. 오케이. 이러면 지금 방에 있는 모든 아이템들은 한 번씩 다 살펴본 것 같거든요? 일단 노란 색깔 이거 자물쇠 어디니? 여기다. 열어주. 어, 이거 아니야? 노란색이 어디 있는데? 어? 이거밖에 없는데? 일단 보류. 그리고 또 다른 열쇠는 얻은 게 없죠? 지금부터는 머리를 써서 한 번 이상 꼬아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팔오육삼이라는 숫자도 적혀있고 이 우산들은 뭐지? 색깔, 노, 초, 파, 분 이런 거 다 기억해둬야 돼요. 뭐 없는 것 같은데. 아니면 이 귤을 믹서기에 넣어. 어? 들어가죠? 와우. 귤 세 개 넣고 돌려. 쏴! 돌리면 <gasps> 오렌지 주스로 만든 주황색 열쇠 얻어줍니다. 이거는 조금 에바 참치 아닌가요? 자, 일단 주황색 열어주고 이건 뭐야?
키패드네? 어? 아까 본 비밀번호 있잖아. 침대 밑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침대 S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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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사이칠 아니면 팔오육삼 둘 중 하나거든요? 구, 사, 이, 칠. 됐니? 뭐야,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. 여기 옆에도 똑같은 자물쇠가 하나 있거든요? 구, 사, 이, 칠. 오! 열렸어. 와우! 우리 집 문 열릴 때 나는 소리랑 <laughs> 비슷하다. 아니 근데 누가 화장실에다가 저렇게 자물쇠를 많이 잠궈둡니까? 여기에 있는 팔오육삼 이게 여기인 것 같죠? 팔, 오, 육, 삼. 오케이. 자, 키패드로 된 자물쇠도 두 개 다 풀었어요. 그럼 남은 건 파란색, 보라색, 회색, 무지개색, 노란색 이렇게 다섯 개인데 이 시험관부터 풀어봅시다. 이거 왠지 일곱 개면 무지개가 떠오르긴 하거든요? 자, 빨, 주 이런 식으로 무지개를 순서대로 배열해주면 보라색 됐다. 뭐 바뀌는 거 없니? 어? 아무것도 없는데? 아니다. 뭐야? 어? 어떻게 되는 거야? 지금 플라스크가 끓고 있는데 여기에 원래 뭐가 있었는데 사라졌거든요? 아인슈타인 아저씨 답 좀 알려줘. 어? 얻었네. 근데 이거 뭐야? 열쇠 느낌은 아니거든요? 아, 점점 미궁 속으로 빠집니다. 안되겠다. 그러면 요거 두뇌 풀가동 해가지고 풀어보도록 할게요. 오를 여기로 보내고 육, 칠, 팔. 어? 생각보다 쉬운데? 뭐야? 바로 풀었잖아. 와우. 열면? 이건 또 뭐야? 자, 이상한 빠루 같은 거 얻었거든요? 이걸로 여기를 뜯어버려. 아니고 이걸로 뜯어버려. 아니고 지금 제가 못한 게 이거 가스레인지 오 분. 어? 잠깐만. 컵이 있으니까 물을 받아. 어? 물을 받았죠? 여기 넣어. 아, 이렇게 하는 거였네. 물 넣어. 쏴. 쏴. 됐다. 와, 노란색 키 겨우 얻어줍니다. 이게 아까 그 노란색 자물쇠를 여는 거겠구만. 쏴. 열어 제껴주고. 그럼 얘는 어디에 쓰는 거지? 이건가? 아니잖아. 열려있잖아 원래. 여기 물음표 버튼을 클릭해보면 제가 열지 못한 자물쇠를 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같네요. 아니야, 이대로 무너질 수 없어. 광고 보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보고 방에 있는 아이템들 한 번씩만 싹 다 건드려보고 고민을 좀 할게요. 일단 이거 무지개는 맞거든요? 얘를 올려놔. 분명히 이게 답인데. <gasps> 아, 내가 이거 색칠을 하기 전에 얘를 빼가지고 그래서 동작을 안 했던 거였네. 역시 한 번만 더 생각하면 된다니까. 자, 이거 활용해가지고 여기 가장 무거워 보이는 레인보우 자물쇠 풀어주고 오른쪽으로 와. 여기 지금 이거 뭐야? 어? 아, 이게 캔 따개였네. 근데 뭐야? 캔은 땄는데 아무런 변화가 안 일어났잖아. 아니, 다 따야 되니? 다 따, 다 따. 보이는 거 다 따.
싹 다 까버리기. 지금 세 개 남았죠? 자, 까고. 설마 또 마지막 통에 들어있다고 해라. 화나게 하지 마라. <gasps> 보라색 열쇠 얻어줍니다. 자, 이걸로 보라색깔 자물쇠 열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얼려져 있는 파란색, 이거 지금 여기 가스레인지 위에 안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이 오븐을 열면 되는데 이걸로 오븐?
Nope.
안 되고, 이걸 여기 물 안에?
Nope.
안 넣어지고, 라디에이터? 아, 라디에이터로 녹이는 거였네. 자, 그러면 파란 색깔 열쇠로 얘를 열 수 있겠죠. 이제 하나 남았다. 이거 두 개를 활용해서 회색깔 열쇠를 찾으면 되거든요. 야, 금방이라도 지를 것 같은 플라스틴 아저씨, 이거 너지? 아닌가? 너지? 아니고, 여기 보이는 애기한테 이거 줘. 저 이거 가져? 아니고, 열쇠 가져? 아니면 아인슈타인이다. 답은 아인슈타인. 제발 맞다고 해줘. 아, 이거 아니네. 아저씨, 이젠 답을 알려줘라. 나 여기에 있는 거 전부 다 건드려 봤는데 답이 안 나오고 있는데 아저씨 엉덩이 터뜨려 버린다. 빨리 말하라고. 지금 답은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. 이게 회색깔 자물쇠 숨겨진 열쇠. 장난해? 아저씨 진짜 터뜨려줘? 어? 짝꿍댕이로 평생 살아볼래? 화나게 하지 마라. 아, 모든 자물쇠를 해체하는데 성공합니다. 그럼 아저씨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화장실 가고 싶어? 그럼 백만 원 내놔 가 아니라 오늘은 내가 봐주도록 하겠어. 아저씨 들어가. 해냈어. 우리가 모든 자물쇠를 땄어. 푸드득 푸드득 새 날리는 소리가 문 너머에서 들려온다. 문을 따줘서 정말 고마워. 너는 이십일 분이 걸렸구나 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상위권 맞겠지. 파트 이, 파트 삼 외전까지 존재하는데 여러분들이 따봉 눌러주신다면 나머지 에피소드들도 싹 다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 안녕.